롤체가 어렵다고? 그럼 선튜브!
이게 바위게가 좋은 점이 이자를 또 챙길 수가 있고 해서 진짜 좋아요. 돈 주면서 트리스타나 이성. 뽀삐? 어? 찬유? 찬유 슛? 어? 아니 근데 진짜 맛없다 찬유. 어, 이거밖에 없는데? 갈겨야겠는데요? 어, 여기가 드시겠죠? 깔끔하게 사 연패. 어, 씨, 아니. 보고 드립니다. <laughs> 너무 귀엽다 티모. 아, 애매하네. 일단 방템 아낄게 한번. 클레드? 클레드보다는 그냥 티모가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. 최저 도장. 도장 먹자. 뭐 찍을 건 다 찍었어요 일단은. 티모 삼성 안 볼 것 같고. 이러면 템을 저는 뽀삐한테 주고요. 태블망을 마오카이한테 줄게요. 어, 마오카이한테. 어, 사수만 다 올리면 됩니다. 그렇지, 이겨주고. 사실 이 덱이 제가 뭐, 어, 하려고 해본 건 아니고 맞다 보니까 그냥 눈대중으로 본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제가 reroll deck 안 해도 된단 말이 이겁니다. 내가 value deck을 해도 이 덱한테 자꾸 맞다 보면 어? 뭐야 이거 할 수 있겠는데 나중에 나 혼자서? 이렇게 하는 거였던가? 하면서 하게 되는 거예요.
마오카이 진짜 안 죽죠. 이거 계속 차거든요, 피가 얘가. 그러니까 마오카이가 그냥 쉽게 말해가지고 사냥의 전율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아, 이거 한번 써보자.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백이십 뭐 이렇게 회복하거든요. 야스오 조심하자 하자마자 그렇게. 다시 마오카이 피업. 나이스. 어, 검 나왔다. 인피로 처리를 하죠 그냥. 인피 처리하고. 어, 여기 좀 세 보이는데. 야스오 바로 잘라주고요. 그냥 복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작별? 그럼 이제 뽀삐 죽으면 뽀삐 템 중에 하나가 준다는 거 아니야 이거. 왜 안 주죠? 뽀삐한테 빨리 템 줘. 아, 둘이 안 죽네. <laughs> 어어, 템 왔네, 템 왔네. 맞네. 둘 중 하나였으니까 구원이 왔네요. 이거 방금 다리우스 무서워가지고 바로 띄우려고 생각 중이었어요. 저 이거 너무 무서워요. 다리우스 일단 띄우고. 아, 지금 실수한 거는 마오카이한테 대천사 괜히 준 거 같아 이거. 어, 와. 자, 다리 없고. 아니 이거 진지하게 다리 안 띄웠으면 졌겠는데? 와우. 어, 설마 띄워서 졌다고? 에이, 설마. 어, 잠깐만. 아, 잘못 물렸어 이거. 이거 야스오 덱이 이 덱을 잘 잡더라고. 안돼. 아씨, 이 덱한테 털리네.
젤이 나오면 얘기가 다르죠. 공속을 주는 게 낫겠죠. 약간 이러면 구인수에 정손에 이거 주고 이거까지. 사사수부터는 좀 다르거든요. 그렇지. 젤이 하위권은 죽은 것 같은데. 오, 띵걸. 와, 살기 감지. 이거 배치 바꿨으면 진짜 위험했어요. 트타야 해줘야 돼. 트, 트타야. 그렇지. 기계폭풍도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은데. 수리가 제일 좋아요. 어, 제리. 어때? 아, 여기 하딩 이성. 트타야 다 녹여. 너 고속 광자포야. 그렇지. 아, 이거 자르반 여기 찍을 것 같아요. 어, 나이스. 이상한 데 찍었고. 르바나 공 이상하게 썼으면 져야겠지? 어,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읽을 건데? 그래, 이렇게 이렇게 어 제일 사이드에 있는 애를 끌고요. 어, 근데 자르반이 왜 이렇게 많죠 여기? 아, 잠깐만, 수도. 아, 엄. 어, 수리 너무 좋고요. 슛! 수리 <laughs> 너무 좋고요. 아, 지크까지. 어, 야수 니 차례야 바로. 제이스 삼성이거든요? 공속 말 안됩니다. 아닌데 별로 공속은 안 올라가네요. 고속 광자포. 그렇지. 생각해보면 자르반은 인구수가 좀 많은 데다 꽂아버리거든요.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 안 꽂을 거예요. 젤이 있는데 꽂을 거예요 아마. 어, 트타가 지속적으로 딜을 해야 됩니다. 젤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여기도 꽂았죠? 그렇지. 이긴 것 같은데? 전투구도?
그렇죠. 이겨주고 나갔죠. 오케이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, 트타덱을 한번 해봤는데요. 트타덱 진짜 쉽고 강하니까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. 지지.